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큰 인명피해 없이 지나가는 줄 알았던 태풍 힌남노 뒷자리에 엄청난 비극이 남았습니다. 포항 시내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일어난 참사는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사고였기 때문에 안타까움이 더 큽니다. 갈수록 재난재해가 더 늘어날 텐데요. 여기에 대비하는 우리 마음가짐이 기본적으로 좀 달라져야 할 것 같습니다. KBC 여의도 광역방송센터에서 보내드리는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잠시 후에 출발합니다. 네, 오늘 함께할 네 분 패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유정 전 민주당 의원, 손금주 전 민주당 의원, 천하람 국민의힘 혁신위원, 신인규 전 국민의힘 상근 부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제 신인규 부대변인 계속 이제 나오실 거죠?
네, 불러주시면 달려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천하람 의원하고 두 분이 친구 사이죠?
예, 예. 아니, 좀 비싼 느낌을 좀 내야지 이렇게 또 쉽게 오면 됩니까, 이거?
아, 비싸지 않습니다.
예.
<laughs> 네.
두 분이 보면 친구 사이고 또 생각하는 것도 비슷한데 두 분 중에 한 분만 나오셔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 출연료도 하나 몰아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도 뭐 또 다른 목소리 내시겠죠. 지금 이렇게 웃고 시작했습니다마는 아침에 어제 저녁에 정말 놀랐는데 그래도 처음에 태풍 힌남노 지나간 뒤에는 울산에서 이십 대 청년 한 명이 이렇게 물에 휩쓸려서 실종이다. 그래도 다행히 인명피해가 크지는 않아서 이렇게 넘어간 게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포항에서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사고가 났습니다. 너무나 큰 사고인데요. 지금 모두 아홉 명 구조를 했는데 두 명은 생존이고 일곱 분이 지금 사망한 걸로 이렇게 지금 집계가 됐습니다. 음, 김유정 의원, 뭐 새벽에 이렇게 뭐 지하주차장 차 빼야 된다 이런 안내 방송을 했다는 얘기도 나오는데 그랬다 하더라도 이렇게 물이 막 들어오고 그러면 판단해서 안 들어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생각하면.
네. 예. 너무 이제 순식간에 오 분, 십 분 만에 물이 막 이렇게 차오르는 바람에 다들 당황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부 주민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이거 급격하게 불어나는 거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우리 그냥 차 포기하자. 이제 이렇게 판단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분들도 희생자 가운데서도 뭐 이렇게까지 설마 이런 생각을 하셨겠죠.
그렇게 급격히 찰 걸 모르셨겠죠.
예. 십 분 사이에 생사가 갈리는 이런 상황은 전혀 예측을 못 하셨을 거기 때문에 이런 좀 참사가 일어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어제 아침에 딱 눈을 뜨고 보니까 서울은 햇볕이 너무 쨍쨍해서 정말 거짓말 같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고, 또 새벽에 잘 빠져나갔나 보다 했더니 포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가 이렇게 재난방송을 계속합니다만은 전체적인 상황에서 이제 태풍을 진로를 소개하고 이러는데 좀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포항이 특히 피해가 크지 않았습니까?
네.
한 시간에 비가 백 밀리미터 이상 왔으니까요. 우리가 되게 집중호우라고 그러면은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일 때 집중호우라고 하는데 시간당 백 밀리미터라고 하면은 그거는 비가 오는 수준이 아니고 쏟아 붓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적어도 재난방송을 하는 곳이나 이럴 때는 포항 시내에 계시는 분들은 절대 나오지 마십시오. 이 시간 이후로는 외출 금지입니다. 이런 정도 재난 대피 훈련을 하고 재난 방송을 해야 돼요.
네, 그 실제로 포항 경주 지역이 예상외로 되게 그 피해가 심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희가 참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이런 겁니다. 뭐 어떤 분은 뭐 힌남노 피해가 이렇게 뭐 별거 아닌데 뭐 이렇게 뭐 했느냐라고 오히려 뭐, 뭐 정부에서 다른 쪽으로 눈길을 돌리려고 하냐 뭐 이런 분도 있는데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얘기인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저희가 보도가 굉장히 수도권 중심적입니다.
네, 네.
예, 이게 저도 뭐 예를 들면 전남 소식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경북 소식 이런 것들은 이게 일부러 찾아봐야지 알 수 있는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또 이번 힌남노 같은 경우도 서울 수도권은 특별하게 이제 그게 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아니 뭐 괜찮나 보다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무튼 국토 전체적으로 우리가 균형 잡히게 좀 보도도 돼야 되고 관점도 가져야 되겠다 생각도 듭니다.
음, 그 뭐 부끄러운 얘기입니다만 제가 이제 박사학위 논문이 재난 보도와 관련된 음. 것이거든요.
아, 네.
그러면서 이제 그때 엔에이치케이 가서 어떻게 보도하는지도 좀 연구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우리 수도권 물난리의 지하 주차장 그리고 또 반지하 주택에서 일어난 사고들 그리고 이번에 포항 시내 주차장에서 일어난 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한테 정말 뼈아픈 교훈이 될 건데요. 일본은 워낙 재난재해가 많지 않습니까? 어떤 식으로 엔에이치케이가 보도하냐면요. 지금 우리는 단순한 정보 전달에 주로 그치고 있습니다만 거기는 명령을 합니다. 엔에이치케이는. 지금부터 재난 상황입니다. 나가지 마십시오. 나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경고를 해요.
음.
재난은 그렇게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제 생각에도 이제 앞으로 그 기후 변화 때문에 이런 재난들이 더 많이 자주 발생할 걸로 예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재난들이 매년 이렇게 참 비만 오면은 반복되는 것이 너무 안타깝고 보다 조금 더 이런 재난에 대한 좀 국가적인 좀 차원에서의 대책들을 좀 더 근본적으로 세워야 되지 않는가 싶고 <clears throat> 교통에 대해서도 어제도 사실 서울 앞, 앞에서도 그 태풍이 오고 나니까 비가 와가지고 이제 그 배수가 안 돼가지고 막 그 도로들을 통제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시민들의 발이 다 한 번에 묶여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반복되는 것은 조금 국가에서 좀 근본적으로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재난이라는 게 어떻게 다 예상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정부 차원에서 제가 봤을 땐 이번에 굉장히 대대적으로 준비도 많이 했고 또 노력을 많이 했는데 정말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까 사고라는 게 또 인명손실이라는 게 너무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서 발생하는 거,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제 우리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재난방송의 중요성은 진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뭐 한국방송공사법이라든가 이렇게 그 방송법 차원에서 재난보도에 대한 의무 규정을 두고 있지만 그게 이제 실효적인 역할을 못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런 부분도 한번 다시 짚어볼 필요가 있고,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휘 체계가 실효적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정부가 어떤 말을 하는 것이 그냥 단순히 여러 방송사들을 통해서 흩어져서 전달되는 것이 아니고, 아, 재난이 있을 때는 어떤 방송사에 무게를 두고 그 방송사를 통해서 그 일괄적으로 전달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정말 그 이번 태풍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진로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포항에 이렇게 센 집중호우가 온다면 그때쯤은 대충 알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쪽 지역을 부각해서 좀 위험을 고지하고 그럴 필요가 있었을 텐데, 더구나 그 옆에 냉천인가요? 그거 금방 이렇게 범람할 수 있는 것도 예상할 수 있었을 텐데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사고입니다. 포항에 계시는 분들도 지금 우리 시사 일 번지 많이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써민님, 포항은 정말 침수 지역이 너무 많아서 아수라장입니다. 도진님, 포항 시민입니다. 지진 때부터 항상 큰 일이 나면 지방 사람들은 소외되는 상황이 슬픕니다. 언제나 국민들끼리 에스엔에스로 확인하게 되네요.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포항은 또 지진 후유증도 아직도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안타까운 그런 소식인데 그래도 두 분이 그 어려운 상황에서 살아남으신 것도 참 대단합니다. 의지가 강했던 것 같아요. 그 보니까 아이들을
네, 아이들 생각하시면서.
네, 네, 네.
생각하면서 버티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이게 또 기온이 낮으면 수온도 낮아서 저체온증 같은 거, 예, 힘들었을 텐데 의지가 또 있으셔서 예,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오늘 먼저 김건희 여사 논문 표절과 관련된 내용부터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교수단체들이 나섰지요. 지난번에 국민대가 연구 부정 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냈는데 믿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교수단체들, 한국사립대학 교수회 연합회를 포함해서 열네 개 단체로 이루어진 검증단인데요. 국민검증단입니다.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 내용을 보면 김 여사 논문을 검증한 결과 이론의 여지 없이 모든 논문이 표절의 집합체이고 그 수준 또한 학위 논문이라고 인정할 수 없는 것을 확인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대학 정책학회장 김용석 회장의 발언을 먼저 한번 들어보실까요?
검증 결과 이론의 여지가 없이 모든 논문이 표절의 집합체이며 그 수준 또한 학위 논문이라고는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것임을 분명히 확인하였다. 김건희 여사의 논문을 검증한 결과 내용과 문장, 개념과 아이디어 등 모든 면에서 광범위하게 표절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하였다. 특히 놀라운 것은 학계에서 전혀 인정할 수 없는 점집 홈페이지나 사주팔자 블로그, 해피캠퍼스와 같은 지식거래 사이트의 자료를 출처를 명기하지 않고 거의 그대로 복사해 붙였다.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논문을 써도 표절 시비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 것이며 이는 대한민국 학술계의 근본을 뒤흔드는 엄청난 후폭풍을 초래할 것이다.
예, 김유정 의원.
네.
논문이 아니라는 거죠, 뭐.
그렇죠. 논문이 아니라는 거고 사실은 이제 광범위하게 그 남의 논문을 베껴 쓰고도 이제 인용을 확실하게 달지 않거나 해도 이거는 표절로 규정이 되는 건데 이거는 인용을 정확히 했다 하더라도 범위가 너무 넓게 표절이 되어서 도저히 논문이라고 볼 수 없다. 이제 이런 얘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너무 심각한 얘기고, 그다음에 저희도 사실은 뭐 논문의 내용이 뭐 그런 비-, 뭐 아바타 뭐 관련한 내용이고 뭐 그 사주팔자 뭐 이런 관련된 내용의 논문도 그 중에 하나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상상할 수 없는 점집 홈페이지를 복붙했다는 거잖아요, 소위. 그런 내용들은 뭐 저희 상상 불가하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이 국민검증단의 그 단장격이신가요? 뭐 그 중앙대 교수님이 그 논문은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어야 하는 것이고 뭔가 새로운 것을 그 만들어 바-, 밝혀내고 결론을 도달하고 이제 이런 거여야 되는데 이건 도저히 논문이라고 볼 수 없는 거다. 이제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심각하다 하는 것인데 대통령실이나 또 이 박정하 대변인 저희 여기서 같이 또 토론도 하고 그랬었는데 뭐 곤혹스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검증단을 무슨 이재명 지지했던 뭐 좌파단체다, 뭐 그리고 정치단체다, 이제 이런 식으로 반응을 보였더라고요. 그리고 대통령실에서도 뭐 그런 비슷한 반응이고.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서 그냥 퉁치고 넘어갈 수 있는 내용인가요? 그래서 문제면 뭐가 문제고 그 검증단의 발표가 틀리면 뭐가 틀리고 맞으면 뭐가 맞는데 문제인지 뭔가 반응을 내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이든 국민의힘이든 간에. 그런데 이 단체가 이재명을 지지했던 정치단체이고 정치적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낸 것이다라고 지금 답을 하고 있다는 게 정말 어불성설이고요. 설사 이재명을 지지했던 교수들이 많이 모여있는 단체에서 이 검증을 했다 할지라도 이 결과에 대해서 뭔가 다른 반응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리다, 시시비비를 가려주는 반응이 나오거나. 그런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폄훼하는 건 심각한 문제라고 보고요. 저는 김건희 여사가 뭔가 입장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선 중에, 예, 예, 대선 중에 본인이 사과까지 했던 그 학력, 경력 중에 하나 아니, 아닙니까?
뭐 나오겠죠 뭐. 예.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침묵하고 다들 서, 다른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지금 갈등하게 만드는, 국민들도 이거 보면서 비탄하게 만드는 뭐 이런 상황을 대통령 부인이 이렇게 침묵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신인규 대변인, 혹시 국민검증단의 이번 논문 그 확인이, 표절 여부 확인이 정치적인 의도가 좀 있다고 보십니까?
뭐 사실 뭐 의도를 바깥에서 추단하기는 참 어려운 것인데 지금 아까 이제 김유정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도 사실 이런 논문 표절이라는 것이 과거의 기준이 또 다르고 또 현재의 기준이 또 다르고 상당히 좀 conflict한 부분이 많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 연구 수준이라든지 그 인용에 대해서 표기를 안 하면서 표절한 내용이 이렇게 좀 많다고 한다면은 저는 좀 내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도로 이걸 한 것이며 그 행위를 했을 당시에 좀 정상적인 해명들이 나오면 좋겠는데 항상 이제 그 메신저를 타락하는 방식으로 가다 보니까 이러면 대화가 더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의도까지 제가 추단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좀 내용에 집중해서 해명할 건 해명하고 또 국민들이 납득하면은 또 넘어가지는 것이거든요. 좀 더 저는 적극적인 대처를 좀 주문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걸 꼭 정치적으로 뭐 볼 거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이 부분을 먼저 좀 들여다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대에서 자체적으로 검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만약에 국민들이나 또는 다른 교수들이나 이런 분들이 수긍할 만한 그런 결과를 내놓았다면 아마 뭐 이렇게까지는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국민대가 좀 정확하게 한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네, 이 이슈는 뭐 저나 신인규 변호사 같은 경우는 도망가고 싶은, 뭐 당장 이렇게 <laughs> 스튜디오를 박차고 나가고 싶은 이슈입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대의 그 학교를 운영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정부 눈치를 본 것 아니냐라는 느낌이 사실 뭐 지울 수가 없습니다. 뭐 당연히 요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립대라고 해도 정부 지원이나 뭐 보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서 이런 부분을 확인을 안 했다면 부실인 거고, 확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외압 내지는 뭐 권력에 대한 굴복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어, 뭐 저도 저희 박정하 대변인 논평 낸 거 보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정치단체가 했을 수 있죠. 이분들 뭐 쭉 썼어요. 뭐 어떤 분은 무슨 뭐 조민 씨 입학 취소를 처리해, 철회해야 된다 뭐 했고, 뭐 이재명 지지를 뭐 누가 했고 뭐 쭉 쓰셨는데, 아니 이재명 지지하는 사람이 한 얘기라도 맞는 말이면 맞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이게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 해도 맞는 말이면 맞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는 뭐 정치적 의도가 있다 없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내용이 잘못됐다라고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사과를 하든 뭐 논문을 저희가 뭐 철회하겠다, 학위 반납하겠다라고 하든 적극적인 조치를 해야지, 이거를 뭐 메신저 공격해가지고 될 문제는 아닙니다.
지금 논문이 어느 정도인가 하는 것을 국민들이 참 궁금해하죠. 아까 김용석 대학정책학회장 발표를 들어봤는데요. 양성열 한국사립대학교 교수연합회 이사장의 발언도 한번 들어보죠.
정보통신 용어사전이라고 하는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의 웹사이트를 그리고 블로그를 전혀 언급함이 없이 그대로 복사하여 붙였습니다. 그리고 십사, 십칠 쪽은 아이디어 부분인데 구연상 교수의 논문을 그대로 또는 짜깁기로 복사하여 붙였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이건 카피킬러로도 어, 적용이 잘 안 되죠. 또 디지털 타임스 기사를 그대로 어, 일부를 복사하여 붙입니다. 그래서 총 팔백육십 문장 중 이백이십 문장, 삼십 퍼센트가까이 되죠. 출처 표시 없이 그대로 베꼈었으며 전체 백사십일 쪽 중 제대로 출처를 표시한 쪽수는 여덟 쪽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특허권이나 사업체의 사업계획서를 무단으로 사용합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지금 양성열 이사장 발표 중에 나오는 구연상 교수는 숙명여대 기초교양학부 교수인데요. 구연상 교수가 사실은 김건희 여사 박사학위 논문이 자신의 논문을 표절했다고 주장한 분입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분은 사실 피해자일 수도 있죠. 그러면서 구연상 교수가 국민대 윤리위원회가 사실은 김 여사의 명백한 논문 표절에 정치적인 면죄부를 준 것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는데, 문제는 송금주 의원, 이게 박사학위 논문이라는 겁니다.
예. 네.
요즘 학부도 숙명여대 학생들도 요즘에 지금 뭐 서명운동 한다고 하는데 사 퍼센트만 인용을 해도 뭐 이런저런 문제가 된다고 그러는데, 이 정도 갖다가 붙인 그런 논문을 박사학위 논문으로 제출하고, 또 우리가 또 지금도 기억하는 게 멤버 유지 와이유제이아이가 지금 논란이 됐던 그 논문 아닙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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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 제가 논문을 쓴 시기는 벌써 한 이십 년 가까이 돼가지고 <laughs> 그때 기준으로 보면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박사학위 논문 표절 문제는 뭐 김건희 여사 쪽에서 명확하게 입장을 밝혀주셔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은 이게 누구에 대한 비판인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많은 교수님들이 이 김건희 여사의 박사 논문, 뭐 사실 이 박사 논문의 학위 논문으로서 가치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뭐 이거 가지고 교학, 대학 교수 하려고 쓴 논문도 아닐 것이고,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의 표절 문제에 대한 공격인지 국민대 윤리위원회의 이런 표절 문제, 그러니까 논문 표절에 대한 시스템적인 문제에 대한 공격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해서 자꾸 이렇게 정치화시키지 말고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지금 청문회에 들어온 것도 아니고 대통령 부인이잖아요. 어, 어떻게 하는 거죠? 지금 자리를 내놔야 되나? 아무튼 김건희 여사 입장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사과를 하든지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 이슈가 지금 현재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중요한 이슈들이 많은 상태에서 이 문제가 더 이상 확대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문제를 이렇게 덮고 가면서 사실 국민대만 입장이 더 난처해졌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국민대 얼마나 폄하합니까? 윤효수님, 박사 따로 국민대 가자. 태태김 쓰시는 분, 국민대가 아니라 국힘대라며 이렇게 지금 막 비아냥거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검증단에 대해서 박정하 대변인이 정치단체에 불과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발언의 맥락을 이어서 제가 그대로 얘기를 해보자면 국민대가 대학 얘기를 포기한 거 아닙니까? 학문의 전당으로서의 자존심과 명예를 다 내려놓은 셈이 돼버렸는데 그건 정치적 결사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상황에 이렇게 대응을 한다는 거는. 그럼 국민대 졸업생이나 동문, 지금 다니고 있는 재학생이나 동문들이 너무 부끄러워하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당사자들이 지금 아무 얘기를 안 하고 있는 이 상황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숙대 아까 그, 그 박사 논문, 내 논문 표절했다라고 이제 여러 차례 인터뷰 하시는 거를 들었는데 좀 기가 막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문제를 김건희 여사가 이제 피해보, 피해본 사람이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피해본 사람이 왜 없습니까? 이분이 뭐 교수를 한 거 아니다 이랬는데 강사했죠. 이 박사 경력 가지고. 그때 당시 배웠던 학생들도 분명히 있는 것인데 그 피해는 학생들에게 물어본 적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명백히 문제가 있는 것이어서 당사자가 소위 대통령 지지율이나 또는 이 국정 운영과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의 리스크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명백히 이 시점에 조금 털고 가는 것이 맞고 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고 해도 아 본인이 사과를 했는데 왜 국민대에서 그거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딴 사람은 다 몰라도 본인은 알 거 아닙니까?
지금 국, 어, 야당에서는 국감에서 이 문제를 좀 들여다보려고 하는 것 같고 특검법 얘기도 나오는데 이렇게 번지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천하람의원.
어, 일단 저희가 굉장히 엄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요. 특검법 얘기가 나오는데 여론이 생각보다 역풍이 안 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마 뭐 민주연구원 같은 데서도 여론조사 돌렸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대통령 선거가 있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집권한 지 한 사 개월 만에 대통령의 배우자에 대해서 특검을 하겠다라는 거는 어, 사실은 우리 정치 금도를 벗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거를 민주당에서 추진하겠다라고 하고 뭐 저는 그것도 굉장히 안 좋게 봅니다만 이재명 대표에 대한 충성 경쟁인지 물타기 경쟁인지 뭐 하는 것도 굉장히 나쁘지만 그에 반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보는 국민들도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굉장히 긴장해야 된다고 보고 잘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김건희 여사가 빨리 이거는 뭐 사과를 하든 해서 매듭을 지어야 되는 문제지 본인이 국민들한테 깔끔하게 사과를 하고 나야지 당에서도 할 얘기가 생깁니다. 예를 들면 저희 이게 뭐 좀 특수대학원이었고 그때 기준이 좀 다르고 뭐 이런 식의 얘기들로 변명을 하더라도 본인이 사과를 하고 깔끔하게 일단락이 짓고 나야지 변명을 하는 거지. 아무튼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이거를 조기에 차단 안 하면은 가면 갈수록 특검법 찬성 여론이 높아질 위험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대통령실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정리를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항상 문제 제기하는 부분은 대통령실에 지금 뭐 인적 쇄신을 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충원을 할 수 있는 세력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 부분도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자꾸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국가 현안들 중에 정리해야 될 현안들이 굉장히 많고 환율 문제, 이번에 태풍 피해 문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많은데 정기국회에서 이런 문제로 이제 특검이 되고 하는 상황이 이른 거죠. 결국 책임은 누가 져야 되냐면 대통령실이 져야 되는 거예요. 참 한심하죠. 이,
예. 자, 아스팔트 마도로스님 글을 소개하고 이 이슈는 접도록 하겠습니다. 현직 대통령의 부인의 논문을 표절이라고 결론을 냈다면 그것은 완전한 표절입니다. 논문 표절 인정하고 국민께 사죄하고 더 이상 나대지 말고 조용히 내조하면서 대통령 영부인 신분만 유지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드라마 우영우의 정명석 변호사 말대로 워워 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이 함께 만들어가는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전하는 말씀 듣고 이 부에서 이어가겠습니다.